반갑습니다. 하루 잘 시작하셨습니까? 어, 어제 모처럼 이제 그 파란 하늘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사진 한 장 찍었는데 여러분이랑 조금 나누고 싶은 마음에 <laughs> 예, 그 어제 교회에 이제 걸어가다가 찍은 사진인데 아유, 파란 하늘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맑고 파랬으면 좋겠다는 게 제 <laughs> 마음입니다. 아, 우리 이제 어제부터 이제 기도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제가 말미에 그 아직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친절하게 좀 설명을 못했고, 그래서 좀 기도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좀 순서를 따라서 하면 참 좋은데 그걸 잘 모르니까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제 이제 여러분에게 제가 이제 액츠 기도법으로 이제 얘기하겠다라고 얘기 드리면서 간단하게 그게 뭔지 얘기 드렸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예, 첫 번째 이제 A에 해당하는 adoration, 하나님을 경배함. 경배하는 것이 왜 기도의 출발이 되는가, 그리고 기도할 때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는가, 이 얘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기독교의 기도에 특이한 점이 있다면, 물론 기독교에서도 기도를 간절하게 하라고 얘기하고 때로는 부르짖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것을 얘기하지만, 사실 그 간절함으로 따지면 기독교의 기도는 참 안 간절합니다. 그게 뭐 무슬림들이 하는 라마단 기도, 뭐 거의 한 달 가까이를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불교에는 뭐 삼천 배도 있고 백팔 배도 있고 있는데 우리의 기도는 좀 성의 없죠. <laughs> 근데 기독교의 기도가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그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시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끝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그게 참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보다, 간절한 마음보다 누구에게 기도하는지를 알고 실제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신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알 때 우리의 기도의 태도가 틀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 제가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런 분이시기에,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주님을 높이고 그 높으신 하나님께 제가 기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제가 이제 설교 때 자주 얘기하는데, 돈 빌릴 때 뭐 우리 간절하면 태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누구한테 돈 빌려달라고 말하느냐가 더 중요해요. 그 돈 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 빌려달라고 말하는 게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뭐 돈 없는 사람한테 아무리 간절히 빌고 뭐 싹싹싹 빌어도 그 사람이 능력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고, 그걸 생각하면 기도할 때 훨씬 더 큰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묵상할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보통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조직신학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어떤 존재냐를 먼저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존재이신 하나님이 어떤 일을 우리에게 하셨느냐, 아는 게 중요하죠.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성경에서 예를 들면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칠 절 같은 구절을 보면 보아라 나는 하나, 나는 여호와이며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다. 난, 나에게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건 이제 신학적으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성경 구절을 딱 볼 때 아, 하나님이 못하시는 일이 없는 분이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이걸 이제 딱 깨닫는 거예요. 이제 이걸 기억했다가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할 수 있는 일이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제가 깨닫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께 제가 기도하오니 주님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찬양하오니 제, 제 기도를 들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 홍해를 가르시죠. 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는 거라. 마, 바다가 마른 땅이 되는 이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고 다른 신들은 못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생각하면 구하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인지를 알고 기도하는 건 중요하죠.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냥 막 경배하고 박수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깊이 생각하고 그 하나님 묵상할 때 절로 하나님 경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첫 번째가 경배입니다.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여러분도 경건서적을 통해서 또 배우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 것이죠. 그런 면에서 교리 공부도 기도에 있어서 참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뭐 너무 깊이 있는 얘기는 다 할 게 아니니까 일단 비기너들을 위한 거니까 여러분 설교 듣다가도 말씀 한 절 읽다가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깨달으면 적어놨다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을 제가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제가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그분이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 저는 이제 기도할 때 주로 이제 하기 전에 음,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묵상하는 찬양을 많이 해요. 오늘 이제 기도할 때 그런 찬양 드릴 텐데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간증 많지만 시간이 다 돼서 우리 같이 한번 이, 이 말씀 보면 이렇게 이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좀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며 저희가 기도합니다. 날마다 주님 성품 더 많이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 정말 우리의 온 마음 다해서 기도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어, 아유, 말이 많아서 이게 영상이 <laughs> 길어지네요. 하여튼 오늘 하루도 또 승리하시고 하루 종일 좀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시고 오늘은 고백적인 찬양보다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관한 찬양들을 조금 들으시면서 또 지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루도 승리하세요.